더운 여름 물을 자주 마셔야 한다는 건 알지만 실제로 탈수나 열사병으로 쓰러지는 분들이 매년 많습니다. 특히 어르신들에게는 더 위험할 수 있죠. 오늘은 여름철 탈수와 열사병을 예방하는 10가지 생활 팁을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충분한 수분 섭취입니다. 갈증이 나지 않더라도 조금씩 자주 물을 마시는 게 중요합니다. 한 번에 많은 양을 마시는 것보다 자주 나누어 마시는 것이 체내 흡수에 좋습니다. 두 번째, 카페인 알코올 섭취 줄이기입니다. 커피, 차, 술은 이뇨 작용을 촉진해 체내 수분을 더 잃게 만듭니다. 더운 날씨에는 가급적 줄이세요. 세 번째, 시원한 실내 환경 유지하기입니다. 실내 온도를 2628도로 유지하면 체온 상승을 막고 땀 배출을 줄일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외출 시 양산 모자 착용하기입니다. 직사광선은 체온을 급격히 올리므로 외출 시 양산이나 챙이 넓은 모자를 착용해주세요. 다섯 번째, 외출 시간 조절하기입니다. 한낮 12시에서 3시 사이는 기온이 가장 높으니 외출을 피하거나 짧게 하세요. 여섯 번째, 통풍 잘 되는 옷 입기입니다. 면 소재나 헐렁한 옷을 입으면 땀이 빨리 증발해 체온 상승을 막습니다. 일곱 번째, 소금 전해질 보충하기입니다. 땀을 많이 흘리면 수분뿐 아니라 나트륨 등 전해질도 함께 잃습니다. 이럴 땐 이온 음료나 소금이 약간 들어간 음식이 도움이 됩니다. 여덟 번째, 노약자 어린이 특별주의입니다. 체온 조절 능력이 약한 분들은 짧은 시간에도 위험할 수 있으니 가족이 함께 수분 섭취와 휴식을 챙겨주세요. 아홉 번째, 증상 조기 인지하기입니다. 어지럼증, 두통, 구토, 피부가 붉게 달아오르면 열사병 초기 증상일 수 있습니다. 이때 즉시 시원한 곳으로 옮기고 옷을 느슨하게 풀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멘트. 마지막 10번째, 규칙적인 건강 점검입니다. 기저질환이 있으면 더위에 쉽게 지칠 수 있으니 정기적인 건강 점검과 평소 컨디션 관리가 중요합니다. 오늘은 여름철 탈수와 열사병 예방 팁 10가지를 알아봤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여름철 벌모기 해충 대처법 10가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야외 활동이 많은 계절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꿀팁이 궁금하시다면 꼭 기다려주세요.